진짜 내 자존심을 걸고 있잖아요. 내 석점에는 진짜 안 진다. 야, 참 진짜. 그 뭔 뗄까? 내 이 판 지면 내가 뭔 뗄까? 떼라는 거 뗄게 내가. 내가 이 판을 지면 뭘 떼면 되겠습니까? 시청자분들이 원하시는 건데 떼줄게. 단치고요. 진짜 내가 누군지는 내가 보여준다 오늘.
전국 구라연구소 연합사무실님 쿠키 한 개 감사합니다.
자, 쿠키 한 개 감사합니다. 전국구라연구소 연합사무실님.
자존심은 이미 저 산 너머로.
어, 저산 너무 안 갔어요. 이겨드릴게요. 자, 걱정하지 마세요. 이겨드립니다. 봤어요? 안 갔죠? 빅이죠? 빅이 났는데 뭘 지금 이게 갔어요. 빅이 났는데. 빅 났잖아요. 빅 났잖아요. 석점이면 무슨 석점이야. 후로 다니고. 저를 후로로 보시면 안 된다니까.
가만 보면 저를 후로로 보시는 분이 좀 있는 것 같은데 후로 아닙니다. 뭐가 지금 흥망이에요? 흥망 아닌데? 뭐가 흥망이에요? 뭐가? 뭐가 끝났어? 뭐가 끝났어요? 뭐가? 뭐가 끝났다는 거야? 안 끝났는데도 끝났다 그러고 왜 그래요? 약골판이고? 뭐가 끝났다는 거야 도대체? 뭐가? 안 끝났는데? 어, 세력이 고마? 아니, 세력 고만 아니고. 끝나지도 않았는데 끝났다 그러고, 고마가 아닌데도 고마라 그러고, 도대체 내가 뭐 후로예요? 후로야? 후로냐고요 제가. 후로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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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후로냐고. 뭐 어디 봐서 내가 후로야. 좋아! 불리한 거 아닙니다. 불리한 거 아닙니다. 불리한 거 아닙니다. 끌었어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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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고요. 뛰고. 좋아! 아니, 왕건을 볼 때가 아니라니까요 지금 준수 아빠님. 와 참. 왕건 볼 때가 아닌데 이 판 이기는 걸 봐야지. 이 판 이기는 걸 보셔야지. 지금 왕건 볼 때입니까? 왕건 볼 때가 아니지. 잡으러 갑니다. 우리 잡으러. 잡으러 갈게요. 못 잡을 일이 뭐 있는데. 개구장에 스머프를 왜 틉니까? 바둑을, 바둑 방송에서 개구장에 스머프를 갑자기 왜 틀지?
갑자기 개구장에 스머프를 틀라는 것은 뭡니까? 왕건이 중요한 게 아닌데 지금 이 판을 이기느냐 지느냐가 지금 저의 자존심이 걸린 한판 승부 아닙니까? 가가멜 아닙니다. 가가멜. 무슨 가가멜 행마예요? 이게 왜 가가멜 행마야? 이, 이, 이거 잡으면 이긴 거 아닙니까? 이거 못 잡아요. 잡는데? 잡는데? 잡을걸? 잡는데? 잡는데 뭘 못 잡아요? 잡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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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는데. 못 잡나? 잡을걸? 뭐 수상전이 됐어요. 수상전이. 수상전 됐는데 뭐 못 잡나? 잡을걸? 잡을걸? 갈게요. 좋아. 끝까지 잡으러 오겠다. 끝까지 잡으러 오시겠다 이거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아, 참 살기만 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사나? 사느냐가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이게? 아, 이게 사느냐가 중요한데, 이게 사느냐가. 사느냐가 중요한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사느냐가 중요한데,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수상전을 한번 해보자고 했어요. 내가 수상전을. 누가 심각한지는 보면 알겠죠.
둘, 수상지 안 되나? <laughs> 이거 석점에서 털리나 이거? 아니 이거, 아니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아, 석점에도 털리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니 석점에 털리는 거야?
두 번 남았습니다.
아, 아, 안 되나? 아, 석점에 털리나? 뒷수가 몇 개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수밖에 안 돼. 둘, 넷, 여섯. 이게 수가 너무 많은데? 힘을 내라고요? 힘을 내는 건 힘을 내는 건데. 이 판 사 판이야. 이 판 사 판. 둘, 넷, 여섯, 일곱 수. 둘, 넷, 여섯. 아니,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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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한 바퀴. 한 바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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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바퀴. 어, 한 바퀴, 한 바퀴. 뭐야, 뭐. <laughs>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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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이게 틀릴 일이 없는데, 이거. 잘 뒀어, 잘 뒀어요. 잘 뒀어요, 잘 뒀어요. 잘 뒀습니다. 잘 뒀습니다. 이렇게 틀릴 일이 없는데, 내가. 아이, 참. 내가 이렇게 틀릴 일이 없는데.